안녕하세요. 장재인입니다. 자, 제가 케이노트 온라인엔 어떤 것들인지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강사. 보통 음악을 배우려면 학원에 직접 찾아가서 레슨을 받아야 하는데 특히나 유명한 선생님들한테 찾아받기란 정말 어렵잖아요. 그러나 케이노트 온라인엔 대학 교수님, 유명 기획사의 보컬 트레이너 등 쉽게 배울 수 없는 훌륭하신 선생님들이 강의를 하십니다. 보이시죠? 우리 선생님들이에요. 두 번째, 강좌. 강좌는 보컬, 작사, 작곡, 재즈피아노, 기타, 음악통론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나 보컬 같은 경우엔 저처럼 오디션을 보는 사람들을 위한 오디션 강좌와 기초호흡법부터 발성법 등 자세한 이론을 배울 수 있는 커리큘럼 강의 두 가지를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배울 수 있도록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! 강의만 듣는 것에 만족 못하는 분들을 위해 1대1 온라인 레슨도 받을 수 있다는 거! 이제 학원에 직접 가지 않고도 선생님과 단 둘만의 수업이 가능하답니다. 보시죠.
이잖아. 네가 잘
를 쳐서
성시경 씨 등 많은 분들이
알잖아.
타악기 같은 소리를 이렇게
이런 식으로
리메이크를 또 해주셨던
내는
아직도 거기 있을까?
곡입니다.
법입니다.
그때 당시에 이제
밴드에이드가
이게
박진영 씨가
날 보고 있을까?
50의 소리입니다. 아까 지금 1초랑 똑같은
이 부분인데 이 부분에 아직도 거기
댄스
느낌으로
있을까는 굉장히 약하게 출발을
이미지의
울리고 있죠.
해주시면 돼요.
가수로
편하게.
그리고
출발을 1집 때 했는데요.
이별 앞에서
엄지를 이제 눌러서 얘를 고정하게
근데 이제 너무나
참 나쁜 남자였고
되겠네요.
무대에서 이렇게
최대한 목을 좀
엄지를 이렇게 지장을
현란하게
정말
찍듯이
춤을 추고
안
첫
또 노래를 했던
좋지만 갈리는 듯한 그런
번째 마디가 쫙 펴서
아주 끼가 많은
허스키한 느낌을 주시면
됩니다.
그런 신인 가수였는데.
더 좋아요. 그래서.
한마디로 이렇게.
세 번째, 입시존. 실용음악 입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눈에 실용음악이 있는 학교를 다 모았습니다. 학교 정보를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보지 않아도 케이노트 온라인에서 한눈에 보고 입시에 도움이 되는 추천 강좌도 듣고 학교 탐방 인터뷰를 보며 학교 생활도 미리 엿보고 또 입시 상담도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? 와! 네 번째, 커뮤니티. 커뮤니티에서는 음악인들의 친목을 위한 게시판과 유용한 정보 공유를 위한 공연 소식, 그리고 음악의 역사와 음악인, 직장인 밴드 이야기와 같은 재미있는 웹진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보시죠.
다섯 번째, 엔터테인먼트. 데뷔를 꿈꾸면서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대형 기획사들의 정보도 한눈에 볼 수 있고, 아주 중요한 사실은 케이노트 온라인 강의를 듣고 1대1 레슨을 통해 실력 있는 분들은 기획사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도 드린답니다. 와우! 와우! 여섯 번째, 나의 강의실. 나의 강의실에서는 출석부를 보면서 진도율과 선생님 답변 등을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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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서 더욱 학원과 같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나의 강의실 나와주시죠. 자, 이제 케이노트 온라인에서 열공하실 준비 되셨나요? 음악은 자기와의 싸움인 것 같아요. 계속 연습하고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국영수같이 시험 점수로 알려주는 게 아니라 실력으로 보여주는 것인 만큼 정말 열심히 열심히 아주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 아시죠? 저도 함께 파이팅!